6월 1일 금요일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6·13 지방선거 공식운동 첫날 여야 지도부는 인천과 경기지역을 찾아 불꽃 유세전을 폈습니다. 무상급식, 무상보육, 무상마스크까지 후보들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무상공약을 앞다퉈 내놨습니다. 인천시내에 지정된 사전투표소 가운데 30여 곳이 엘리베이터가 설치돼 있지 않은 주민센터 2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장애인 유권자들은 선거 때마다 불편을 호소하고 있지만 개선 속도는 여전히 더딥니다. 어제 인천항에서 열린 제23회 바다의 날 기념식에 문재인 대통령 대신 이낙연 총리가 참석했습니다. 지난해 군산 바다의 날 기념식에 참석했던 문 대통령은 해양수산은 대통령이 직접 챙긴다는 말을 듣도록 하겠다고 강조한 바 있어 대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인천 송도국제도시 한 아파트가 입주민과 관리사무소 사이의 갈등으로 단전 위기에 내몰리는 황당한 일을 겪고 있습니다. 관리업체를 바꾸려는 입주민과 버티려는 관리업체 간 충돌에서 비롯된 사태인데 갈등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80년 전 수인선 개통 이후 현재 남아있는 유일한 역사인 인천 송도역 옛 역사가 헐리지 않고 그대로 보존됩니다. 수인선 재개통으로 새로 지어진 지금의 송도 역사는 KTX와 연결되는 복합 환승센터로 탈바꿈됩니다. 인천을 대표하는 두 종합대학이 인천 지역 산업혁신을 이끌어가는 일에 손을 맞잡았습니다. 인하대와 인천대는 오는 7일 송도 인천 2030 세미나를 시작으로 인천 산업혁신의 공동보조를 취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이었습니다. 제18회 강화 해변 마라톤 대회. 천년을 달리는 시간여행. 지붕 없는 박물관 강화도에서 6월 24일 일요일 아침 짙푸른 바다, 석모대교, 외포항, 후포항까지. 참가 신청 032-452-0191. 강화 마라톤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